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히즈쇼 count start. Yeah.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히즈쇼 worship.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교회 친구들, 한 주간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지난 오월 팔일은 어버이날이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에게 기쁨을 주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예쁘고 바른 자세로 예배드릴 준비 해볼까요? 자, 이제 오늘 외울 말씀 함께 외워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십사 절 말씀.
Yo, 마가복음 십 장 십사 절 말씀. 마가복음 십 장 십사 절 한 번 더. 마가복음 십 장 십사 절 말씀. 마가복음 십 장 십사 절 말씀. Let's go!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쉽게 볼까요? Yo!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Let's go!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다 외웠다.
아바 아버지, 우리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크신 사랑 부어주셨네. 우리 위해 목숨까지 주신 놀라운 사랑.
우리는 주님께 사랑받는 축복받은 어린이, 주님 말씀 따라 순종하는 주의 어린 양. 아버지 사랑해요. 우린 주님의 자녀. 주 보혈로 자녀 삼으신 주님 사랑해요. 아버지 사랑해요. 우린 주님의 자녀. 주 보혈로 자녀 삼으신 주님 사랑해요. Everybody shout! 우린 이겼네. 승리의 함성을 높여 주님을 찬양해. Everybody dance! 우린 자유해. 다 함께 기뻐 춤을 춰 주님을 찬양해. 나의 힘이 되신 주님, 모든 걱정 내려놓고 전진하리, 전진하리. 방패 누구나 없어도 주의 말씀 의지하며 전진하리, 전진하리. 작은 돌 하나에 담긴 주를 향한 믿음 두려움 향해 던지리. Everybody shout! 우린 이겼네. 승리의 함성을 높여 주님을 찬양해. Everybody dance! 우린 자유해. 다 함께 기뻐 춤을 춰 주님을 찬양해. 내가 연약할 때에도 주의 강함 날 보호해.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네. 약한 자를 쓰시는 주, 나를 통해 주의 영광 드러내리, 드러내리. 작은 돌 하나에 담긴 주를 향한 믿음 두려움 향해 던지리.
Everybody shout, 우린 이겼네. 승리의 함성을 높여 주님을 찬양해. 에브리바디 댄스, 우린 자유해. 다 함께 기뻐 춤을 춰 주님을 찬양해.
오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친구들이 오늘 예배를 통해서 어, 부모님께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배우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상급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더 아름답고 멋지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을 준비하신 목사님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가득 부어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기쁘고 즐거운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laughs> 어? 어, 이게 뭐지?
왕이 주시는 거란다.
글로리아 쌤! 근데 왕께서요?
그래, 어서 열어봐봐. 어때? 좋은 선물인 것 같니?
음, 잘 모르겠어요. 선물은 좋은 거여야 하는데 가족은 좋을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잖아요. 그리고 또 항상 처음부터 같이 있었으니까 왕께서 주신 건지도 몰랐고요.
그렇지? 그런데 써나, 가족은 왕께서 주신 가장 특별하고 가장 멋진 선물이야. 하나님께서 첫 번째 사람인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하셨던 축복이 뭔 줄 아니?
야호, 반가워 친구들.
바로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였어. 가족을 만들고 생명을 퍼뜨리라고 축복해 주신 거야. 가정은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시는 가장 축복된 공동체고, 부모와 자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선물이지.
<laughs>
그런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만단다. 그래서 서로 상처를 주기도 하고 또 서로의 마음을 아프게도 하지.
하지만 부모님을 그리고 자녀를 하나님이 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이라는 것을 잊지 않는다면, 이보다 더 귀하고 복된 선물이 없다는 것을 안다면 서로를 더욱 소중히 여기며 섬기고 사랑하게 되지 않을까? 써니, 잊지 않을 수 있겠지?
네, 왕께서 주신 선물이니 저는 소중히 여기고 아끼고 사랑할 거예요.
그래, 바로 그거야. 그래야 왕의 자녀지.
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음, 어버이날 우리 친구들 부모님들께 카네이션 달아드렸나요? 또 편지를 쓰고 또 여러분의 마음을 부모님께 잘 표현했나요? 그래요. 뭐 학교에서 선생님이 야, 부모님들한테 편지 써! 해가지고 쓴 친구들도 있을 거고, 또 진짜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편지를 정성껏 쓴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요. 세상에서는 어, 우리가 부모님에 대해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나요? 여러분 어떻게 배웠어요? 맞아요. 부모님 말씀 잘 들어야 된다고, 또 감사해야 된다고, 또 사랑해야 된다고 그렇게 배웠지요? 맞아요. 아, 그러면 여러분 성경에서는, 성경에서는 어, 우리가 부모님에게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나요? 그래요. 오늘 이 말씀을 같이 함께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말씀은 어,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로 사 절까지 말씀으로 어, 부모와 자녀는 서로 어떻게 대해야 하나요? 오늘 같이 함께 말씀 나누고 싶어요. 그래요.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던 이 성경에서는, 말씀에서는 부모님에게 이 자녀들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나요? 음, 맞아요. 순종해야 한다. 또 공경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순종이 뭐예요? 어, 뭐 부모님 말씀 잘 들어라 뭐 그런 것 같긴 한데, 그럼 공경은요? 공경은 존경하고 잘 받들어 모셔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서 이 말하는 이 도덕과 또 말씀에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런 것처럼 부모님께 순종하고 또 공경하고 사랑하고 감사하는 일이 늘 쉬운 일만은 아닌 것 같아요. 어렸을 때 막 그런 생각 들기도 하잖아. 여러분 부모님 보면서 부모님으로서 아이, 어른답지 못한 행동을 하시는 것 같기도 하네. 뭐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부모님이 우리에게 상처를 주셔서 마음 아플 때도 있고, 또 부모님이 일관성 있게 행동하시지 않아서 또 헷갈릴 때도 있기도 하고, 또 때로는 내 편만 들어줬으면 좋겠는데 다른 친구 또 남의 편을 들기도 하시는 것 같고, 음, 점점 나이가 들면서 부모님은 또 세상에서 모든 것을 다 알고 또 가장 힘이 센 분으로 알고 있었는데 점점 나이가 들면서 아, 그런 게 아니라는 게 점점 확실해지기도 하고 그래요. 또 부모님이 너무나 친하게 느껴져서 어떨 때는 그냥 내 투정을 다 받아주는 사람 같기도 하고, 또 내가 사달라는 것은 다 사주는 분으로 여겨질 때도 있죠. 사실 우리가 정말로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인지 하나님께서는 부모님을 공경해야 한다는 이 말씀을 하시고는 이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아셨어요. 그래서인지 하나님께서는 부모님을 공경해야 된다는 말씀을 하시고는 이 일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또 아셨어요. 그래서 이 일을 할 때에 어, 상을 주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바로 그 상은 여호와가 너에게 준 땅에서 너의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릴 것이다. 이러한 상의 내용이에요. 다시 말하면 장수하는 복을 주실 것이다. 오래 살고 또 삶의 축복을 허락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약속해 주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어, 너의 부모님을 공경하고 또 순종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 선생님은 이 십계명 말씀을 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에베소 성도들에게 부모님에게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오늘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로 또 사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고 또 설교 이어가도록 할게요.
제육 장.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여러분, 삼 절까지는 어, 자녀들에게 해주신 말씀이고, 이어서 사 절 말씀에는 어, 부모님들이 또 자녀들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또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본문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주신 이 계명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순종하는 것, 또 하나는 공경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하는 것이 뭐라고요? 맞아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라는 거죠. 어, 자녀들은 마땅히 부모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야 함이 마땅하다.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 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이렇게 권면하고 있죠. 어, 사실 그런데 우리가 어렸을 때는 전적으로 부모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으니까 잘 순종하고 따르는데, 근데 이제 중학생이 되어지고 고등학생이 되어지고 점점 나이가 들수록 무조건 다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점점 점점 삶으로 부딪히게 되는데요. 왜냐? 부모님의 생각이 나랑 다르니까. 아마 우리 친구들 가운데서도 이미 부모님과 생각이 충돌되어서, 아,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에, 엄마 하는 대로 안 할 거야. <laughs> 이렇게 어, 이미 부딪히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요. 부모님으로부터 독립하고 싶고 또 내 생각, 또 내가 추구하는 방향, 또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마음도 있으니까 사실 그런 음, 일들이 일어나는 거겠죠. 음, 하지만 여러분, 부모님과 대화하지 말라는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여러분, 부모님과 충분히 대화를 나누세요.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의 의견이 있으면 또 자유롭게 얘기하셔야 돼요. 아, 그러면 아마 여러분의 부모님도 어, 여러분의 생각을 충분히 고려해서 또 그렇게 이야기해 주실 거라 믿어요. 그러나 부모님과 충분히 대화를 한 후에 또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 의견들을 또 조율하면서 부모님께서 결정해 주신 것에 대해서는 여러분 순종할 수 있기를 바라요. 그 말씀에 따르는 것, 그것이 어쨌든 말씀에서 성경에서 그렇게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음, 그렇게 순종해야 되고 따라야 합니다. 어, 그러면 공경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이 공경하다라는 말은 이 헬라어, 로마 시대에 썼던 이 헬라어로 이 티마오라는 어, 단어인데요. 이 티마오의 명사격인 이 티메, 티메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가치, 뭐 평가, 또 존경, 어떤 값어치, 뭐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돈, 이게 재정적으로 어떤 값을 매기거나 또 그 가치를 평가하거나 또 그에 따라서 세금을 매기는 일에 이 단어를 썼다고 해요.
어, 그 동사격인 이 티마오, 바로 존경하다, 돈으로 경의를 표하다, 또 보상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사랑하는 친구들, 그러니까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마땅한 가치로 그분들을 대드리는 거예요. 존경하고 또 높여드리고 경의를 표하고 또 귀하게 여겨드리는 것, 몸과 마음으로 말이죠. 어, 물론 물질로도 어, 부모님을 공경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어렸을 때부터 말이죠. 부모님에게 귀한 것을 또 선물할 줄도 알고, 또 나중에 커서는 내가 어, 돈을 벌게 되어지면 또 용돈으로 부모님을 공경하고 또 섬길 수 있기를 바라요. 어, 누구도 부모님 없이 이 땅 가운데 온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 자녀가 없는 사람은 있어도 이 부모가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이지만 우리는 사실 이러한 일들을, 이런 사실을 잃어버릴 때가 너무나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수년 전에 이 십 대들의 쪽지라는 잡지에서 이런 설문조사를 했다고 해요. 어, 부모님에게 가장 많이 듣는 말은 첫 번째, 여러분 뭘까요? 부모님에게 가장 많이 듣는 말 첫 번째, 맞아요. 예상대로 공부해라! 공부해라! 그만 자고 일어나라! 또 밥 먹어라! <laughs> 뭐 이런 거. 어, 여러분도 많이 듣죠? 그 다음은요. 음, 부모님에게서 가장 듣고 싶은 말도 조사를 했는데요. 음, 부모님이 가장 듣고 싶은 말, 여러분은 어떤 말을 듣고 싶으세요? 음, 첫 번째는 사랑해. 두 번째는 천천히 쉬면서 해라. 이야기를 듣고 싶다고, 가장 많이 듣고 싶다고 그렇게 조사가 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과 또 얼마나 일치하는지 또 궁금하기도 하네요. 그래요. 부모님께서는 마음으로는 사랑해, 또 쉬면서 천천히 해라, 이 말씀을 아마 몇 번이건 속으로 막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말로 할 때는 그렇게 표현이 안 되죠. 야, 공부 왜 안 해? 너 왜 또 놀고 있어? 넌 왜 어, 맨날 공부한다 그러더니 공부 안 하니? <laughs> 그만 좀 자라! 일어나라! 뭐 이런 식의 막 다그치는 그런 말들이 많으시죠. 어, 참 속상한 일이기도 해요. 하지만 부모님의 마음은 그것이 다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마음 따로 또 말 따로 그런 것이죠. 근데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 여러분 부모님에게 가장 많이 하고 싶은 말이 뭐냐고 물으니까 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뭐 이런 대답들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부모님에게 이런 말 많이 하고 싶잖아요. 근데 여러분 집에서 실제 하는 말은 어떻게 해요? 싫어요. 밥 주세요. 놀고 싶어요. 돈 주세요. 선물 주세요. <laughs> 뭐 이런 거잖아요. <laughs> 그래요. 여러분의 마음이 안 그렇다는 것도 부모님들 다 아실 거예요. 이렇게 마음 따로 이 입술 말 따로인 이런 경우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부모와 자녀 서로에게 가장 소중한 선물로 서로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자녀에게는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해라. 또 부모님들에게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또 주의 훈계로 양육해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죠. 하지만 우리는 그 말씀을 너무 자주 또 많이 잃어버린 것 같아요. 사랑하는 친구들, 바울 선생님은 이 에베소 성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부모님이 공경하십시오. 그것은 약속이 있는 첫 번째 계명입니다. 이렇게 말이죠. 약속이 있는 첫 번째 계명이 무슨 의미예요? 하나님이 상급을 걸어 놓으신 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주신 첫 번째 계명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잘하기 전에 먼저 부모님과 자녀 사이의 이 관계가 아름답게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시는데요. 이 하나님의 자녀, 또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에게는 이 주님께서 이 사도 바울 선생님의 목소리를 빌어서 우리에게 이렇게 첫 번째 부탁을 하고 계시는지도 모르겠어요. 자녀들에게는 부모님께 순종해라, 부모님을 공경해라. 또 부모님에게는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어, 양육해라, 이렇게 말이죠. 여러분, 음, 이제 어린이 주일 또 이제 어버이 주일이 지났어요. 이 오월달은 가정의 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 친구들의 그 모든 모든 가정 가정들마다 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이 있는 이 첫 번째 계명을 잘 지키며 또 주 안에서 주의 말씀 가운데에 아름답게 사랑으로 풍성케 되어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의 가정 가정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여러분은 자녀이니까 부모님에게 순종하고 공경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며 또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높임을 받고 또 존경을 받고 또 공경을 받게 되어져서 또 그러한 모습으로 여러분의 가정이 아름답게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에게 주신 주님의 사랑이 너무 좋아. 엄마가 주신 용돈을 아끼고 아꼈죠. 여기 있어요. 주님 받아주세요. 내 맘 알아주세요. 저 예쁘죠? 나 착하죠?
설레는 이 마음 수줍게 주님께 드리네. 신나게 춤추며 기쁘게 주님께 드리네. 설레는 이 마음 수줍게 주님께 드리네. 신나게 춤추며 기쁘게 주님께 드리네. Come on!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의 주님, 주님 앞에 나올 때에 그저 나오지 않고 또 정성을 다해 예물을 준비하여 주님 앞에 내어드립니다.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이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또 전달되어지고 또 나누게 되어지는, 나누어지게 되는 귀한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에게 순종하고 또 공경하기를 또 오늘 말씀을 통해 배웠는데요. 또 부모님들은 또 자녀들을 주의 말씀으로 양육하고 훈계하고 또 노엽게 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같이 우리 모든 친구들의 그 가정 가정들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부모님에게 순종하고 또 부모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고 어, 그렇게 아름답게 세워져가는 우리 모든 가정 가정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같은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자녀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금 내가 나의 인생을 또 허락해 주신 우리 육신의 부모님에게 또 사랑과 또 공경과 또 존경을 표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또 부모님에게 공경하겠습니다. 이런 믿음의 결단을 하며 이 시간 기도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과 선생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어허, 어허, 어허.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